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후반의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결혼식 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영원히 사랑하겠다고 혼인서약을 하지만 그 약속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아내는 늘 사려 깊고 현명한 사람입니다. 선풍기나 러그 같은 작은 물건을 살 때도 독단적으로 결정을 내리지 않고 늘 저와 상의하고 함께 고르는 것은 물론이고 집안에 큰 행사가 있을 때는 더욱 신중히 처리하여 상의하고 결정해주곤 하죠. 아내는 모든 일에 있어서 늘 저와 의논하고 결정하며 제 의견을 존중해주는 사랑스러운 여자인데 이런 사려 깊은 모습이 회사에서도 인정받아 과장으로 진급을 했고 저 역시 아내의 내조 덕에 회사의 주요 자리로 승진하는 등 좋은 일만이 가정에 찾아왔습니다. 와이프와 결혼하고 10년이란 시간이 지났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아내가 더욱더 사랑스럽고 애틋한 감정이 앞서곤 합니다. 이런 제 모습을 보는 친구 녀석들은 아내 바보라고 아직도 그렇게 아내가 좋으냐며 짓궂게 놀리지만은 전 그런 놀림을 들으면 부러우면 너희들도 와이프한테 잘해. 너희가 잘해주면 와이프는 다시 소녀로 돌아가니까 라며 되받아치곤 합니다. 평탄한 회사 생활과 따뜻한 부부관계는 늘 만족스러웠지만 이런 저희 부부에게도 말하기 힘든 고민거리가 있었죠. 바로 10년 넘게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결혼 이후 와이프와 아이를 갖기 위해 배란날을 맞춰보기도 했고 영양제도 챙겨 먹는 등 노력을 해보았지만 늘 실패로 돌아갔고 고심 끝에 시험관을 시도해보기로 결심을 했어요. 사람마다 통증이 다르다는 얘기를 들었지만 시험관 시술을 하고 나오는 아내는 늘 고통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노라니 제가 죄인이 된 것 같고 함께 아픔을 나눌 수 없다는 사실에 가슴이 너무 아렸어요.
아내는 그런 마음을 읽었는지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괜찮아 여보. 아이만 만날 수 있다면은 이런 건 하나도 아프지 않아 라면서 절 다독여줬죠. 아픈 상태에도 저를 다독이는 아내를 보니 고마우면서도 미안한 마음이 함께 공존하기도 했어요. 고생한 만큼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지만은 무엇이 문제인지 매번 착상이 되지 않았고 아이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은 늘 좌절감으로 바뀌었고 아내에게 계속 고통을 줄 수 없다는 생각에 시술을 중단하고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아이에 대해 기대하지 말고 온전히 우리의 행복을 찾자며 아내에게 얘기하고 몇 달이 지났지만 아내는 표정은 늘 좋지 않았어요. 아이를 만나기 위해 병원에 다닐 때는 몸이 피곤해 보였다면은 지금은 뭐랄까 뭔가 의기소침해 보이는 아내의 모습이 안쓰럽게 느껴졌죠. 그런 와이프의 모습을 보니 집에서 계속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아내가 좋아하던 제주도로 여행을 가자고 권하게 되었네요. 아내는 제주도로 여행을 가자는 말에 눈이 동그래지더니 안 그래도 회사에서 연차가 많이 남아있어 쓰라고 권했었는데 이번에 쓰면 되겠다면서 좋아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귀엽기도 하면서 그동안 아내의 기분을 살피지 못했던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했네요. 오랜만에 온 제주도는 생각보다 날씨도 포근했고 바다도 잔잔하여 마치 저희가 방문한 곳을 축복해주는 듯 했지요. 탁 트인 자연경관을 보기도 하고 가볍게 올레길을 걸으면서 그동안 조금은 무거웠던 마음도 털어내고 가볍게 술도 기울이니 그동안 가슴 한편에 무겁게 자리 잡던 응어리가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와이프 역시 그동안 표정이 조금 어두워 보여서 걱정이었는데 제주도에서 지낸 생활이 마음에 들었는지 여행하는 내내 표정이 좋아서 안심이 되었어요. 서울로 돌아오고 한 달 정도 지난 뒤에 저희 부부에게 뜻밖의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시도했던 아이가 여행지에서 생기게 된 거였죠. 아내는 임태기를 보여주며 뛸 듯이 기뻐했고 저 역시 너무나 큰 선물에 눈물을 훔치며 아내를 보듬어 안아줬습니다. 와이프는 제 품에 안겨 한참을 울더니 드디어 오빠 닮은 아이를 만나게 됐네. 나 사실 티는 안 냈지만 아이를 가지지 못해서 너무 속상했어. 오빠가 애기들 좋아하는 거 내가 너무 잘 아는데 오빠 자식이 생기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내가 낳아주질 못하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
근데 이제 우리한테도 아이가 생겼네. 오빠, 우리 더 행복하게 살자. 라며 말을 이었어요. 사실 와이프에게 말은 하지 못했지만 주변 친구 녀석들이 아이를 키우는 모습을 보면 내심 부럽기도 하고 조바심이 들기도 했죠. 친구 녀석들은 제 마음을 알았는지 너무 기다리면 오히려 생기지 않으니 마음을 편히 먹으라고 얘기를 해주었지만 그게 마음처럼 되진 않았는데 친구들 말처럼 마음을 편하게 가지니 아이가 찾아온 것이 신기하기도 했고 아내가 그동안 저를 위해 마음고생했다는 사실을 들으니 가슴 한편이 아렵고 미안해졌어요. 아내에게 당장 병원에 가자고 얘기했더니 아직은 작아서 초음파로는 보이지도 않는다며 흥분한 저를 달랬습니다. 아내는 2주 정도 뒤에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자고 말을 이었고 와이프의 말을 듣고 최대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면서 병원에 갈 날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갑자기 아내가 식은땀을 흘리며 앓기 시작했어요. 골반이 너무 아프다는 아내의 말에 진통제를 가져다 주었지만 아내는 아이에게 나쁠 수 있다며 먹기를 거부하였죠. 고통스러워하는 아내의 다리를 주물러 주었지만 좀처럼 통증은 나아지지 않았고 더는 아내가 아프게 놔둘 수 없다는 생각에 급하게 응급실로 가자며 아내를 일으켰습니다. 아내는 임신 극초기라 오히려 이럴 때 움직이면 안 좋을 수 있다면서 통증을 참아보겠다고 고집을 부렸고 단호한 와이프의 말에 별 수 없이 아내의 다리를 주무르며 고통이 줄어들기를 바랄 수밖에 없었어요. 시간이 꽤 흘러 아침이 되었고 아내는 아픈 몸을 일으켜 화장실로 향했는데 화장실로 들어간 아내가 비명을 질렀고 그 소리에 놀라 급하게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온 아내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눈물을 펑펑 흘리고 있었고 전 갑작스러운 아내의 모습에 어쩔 줄 몰라 한참을 허둥대며 통증이 더 심해진 거야? 괜찮아? 라며 물었을 뿐이었죠. 한참을 말없이 울던 아내는 아이를 흘린 것 같아 라며 힘겹게 얘기를 했어요. 영문을 몰라 아내에게 그게 무슨 소리야? 라며 물었더니 아내는 빨간 덩어리가 떨어져 내려왔고 이후 피가 나온다며 내 잘못이야. 아이가, 아이가 라며 계속 중얼거렸습니다.
어렵게 찾은 아이가 사라졌다는 소리에 저 역시 크게 속이 상했지만 자신의 탓을 하는 아내를 보니 그 모습이 더욱 가슴이 아파 우는 아내를 달랬어요. 여보, 그게 왜 당신 탓이야? 우리 얘기 들었잖아. 극초기에는 착상이 되더라도 아이가 건강하지 못하면 유산이 될 수 있다는 의사 선생님 얘기 기억 안 나? 우리 그래도 임신이 가능한 거 확실히 알았으니까 자책하지 마. 아내는 제 얘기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추스러지지 않았는지 표정이 어두웠고 한동안 아이를 놓친 슬픔에 벗어나질 못했어요. 그런 아내를 보고 있노라니 걱정이 앞섰고 몸이라도 빨리 회복하는 것이 나을 것 같아 종합검진을 권했고 와이프는 제 생각을 읽었는지 별말 없이 검진을 받고 오겠다고 말했습니다. 건강검진을 받은 이후 아내에게 아픈 곳은 없는지 결과는 어떻게 나왔는지 물어보니 와이프는 너무 건강해서 문제라며 제게 안심하라고 얘기를 해주었고 아내의 몸이 건강하다는 소리에 안심이 되면서 앞으로 아내가 다시 밝은 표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자며 제 스스로 기합을 넣었죠. 그런데 검진을 다녀온 뒤 아내의 행동이 조금씩 이상해졌습니다. 그 모습에 의심적인 마음이 들어 아내에게 캐물으니 아내는 마음이 울적해서 병원에 간 김에 정신과에 들러 약을 처방받았다면서 큰 문제 아니니 더는 물어보지 말아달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아내가 심리적으로 불안해서 약을 처방받았다는 그 말을 들으니 한편으로는 미안하면서도 스스로의 몸을 돌보는 모습에 묘하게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조금 더 흐른 어느 날 평소처럼 저녁을 먹고 TV를 보고 있는데 아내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대화를 나누자며 TV를 꺼버렸습니다. 평소와 다른 아내의 행동에 무슨 일을 의논하고 싶은 것인지 와이프의 눈을 한참 쳐다보았는데 아내는 회사에 일이 생겼다면서 조심스럽게 말을 시작했어요. 아내의 회사는 중국에 공장을 두고 있었는데 중국에 있던 공장을 다른 나라로 옮기기로 결정이 지어졌고 새로운 곳에 자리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해외 파견 인원이 늘어나게 되었다는 말을 제게 말했어요. 그 얘기가 왜 중요한가 한참을 듣고 있었는데 아내는 파견 인원 중에 자신이 포함되어 있다면서 이번에 다녀오면 진급에도 좋은 영향을 가져다 줄 것 같다며 잠시 해외 근무를 나가겠다고 말했어요.
황당한 아내의 말에 아니, 그런 얘기를 왜 나랑 상의도 없이 혼자 결정을 내려? 당신 비자는 어떻게 할 것이며 그곳에서 지낼 숙소는 알아봤어? 그 회사에서 인재가 자기밖에 없어. 보통 해외 파견은 남자들이 가는데 왜 당신이 굳이 가야 되는지 난 이해가 안 되네. 라며 아내에게 물었어요. 회사에서 비자에 필요한 서류는 해결해 줄 거야. 근무로 나가는 거니까. 그리고 나보다 먼저 파견 나간 선배가 지내는 곳에 함께 머물기로 했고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여보, 이거 나한테는 너무 중요한 기회야. 이 기회 놓치면 앞으로 승진하기 어려울 수 있어. 라고 저를 설득시켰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아내와 떨어질 수 없어 차라리 다른 회사를 알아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물었더니 아내는 제게 너무나 이기적인 생각이라면서 자신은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떠날 생각이 없다며 제가 말하는 모든 대화를 차단해버렸어요. 아무리 선배가 먼저 자리를 잡고 있다 하여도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해외로 근무를 나가겠다니 어이가 없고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와이프는 자신의 삶을 제대로 살아보고 싶다면서 절 어르기도 했고 업무로 나가는 것인데 이 정도도 이해를 못 해준다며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평소였으면 저와 의논하여 결정을 했을 텐데 아내의 일방적인 통보가 제게는 너무 충격이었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던 아내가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싶어서 과감하게 결정한 것 같아서 불안한 마음을 접고 와이프를 응원해 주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아내를 응원하기로 한 뒤 아내가 떠나는 베트남에 대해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치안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무엇보다 회사에서 보호해준다는 것이 살짝 안심이 되었죠. 선배 역시 오래 알고 지내던 여성분이라는 말에 마음이 놓였고 걱정했던 비자 문제 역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한시름 놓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내와 1년가량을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니 제가 잘 지낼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내와 결혼하고 길게 떨어져 본 적이 없던 터라 제 삶에 아내가 잠시 사라진다는 생각을 하니 앞날이 깜깜하고 마음이 무거워졌네요. 아내가 출국하는 날 무거운 마음으로 인천공항을 향하는데 와이프는 출국하는 뒷모습을 보여주기 싫다며 입구에서 내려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전 아내랑 조금이라도 더 붙어 있고 싶어서 출국하는 모습을 보겠다며 말을 했지만 와이프는 저를 두고 혼자 떠나는 마음이 좋지 않다면서 자신을 생각한다면 웃으며 떠날 수 있게 입구에서 헤어지자고 말을 이었고, 아내의 말을 계속 거부할 수 없어 공항 입구에서 아내를 떠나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